성경은 모든 사람이 죄인이며 의인은 하나, 하나도 없나니 하나도 없다라고 이미 판결을 내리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모든 사람이 다 죄인인데 왜 굳이 성경은 의인과 악인을 구별하고 있으며 그들의 서로 다른 운명을 들려주는 것일까요? 모든 사람들이 죄인이지만 죄인이 의인이 되는 길이 있고 죄인이 멸망치 않고 의롭다함을 얻고 생명 얻는 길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이 말하는 의인이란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바로 그 죄인이 의인되는 길을 겸손히 받아들이며 그 은혜를 힘입고 의로운 삶을 추구하는 사람들을 말하는 거죠. 그렇다면 성경이 말하는 악인이란 어떤 사람일까요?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바로 그 죄인이 의인되는 길을 거부하고 끝까지 자기의 길, 완고하고 완악한 길을 걷는 사람입니다. 성경은 계속해서 바로 이 의인과 악인의 서로 다른 운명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겸손히 주님이 베푸신 은혜를 받아들이고 늘 그 은혜를 힘입어 의로운 길을 걷는 복된 우리들의 믿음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 이십칠 절부터 이 사십 절의 말씀을 보면 그 안에 우리에게 도전하는 세 가지 명령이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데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라 명령하고 있습니다. 이십칠 절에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라, 그리하면 영원히 살리니. 오늘 성경은 우리들에게 악에서 떠나고 선을 행하라고 들려주는데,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들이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기 위해서 절대적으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삼십 절과 삼십일 절의 말씀, 의인의 입은 지혜로우며 그의 혀는 정의를 말하며 그의 마음에는 하나님의 법이 있으니 그의 걸음은 실족함이 없으리로다. 우리들이 선과 악을 분별하는 그 기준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법인 말씀인 것이죠. 하나님의 법인 그분의 말씀이 악이라 말하는 것을 우리가 떠나고 그 말씀이 선이라 말하는 것을 우리가 행하는 것입니다. 의인의 입은 지혜롭다, 그의 혀는 정의를 말한다 들려주고 있는데, 이 원어적인 의미를 보니까 의인은 그 입과 혀가 하나님의 지혜와 정의의 말씀을 읊조린다라고 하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의인은 마음에 새겨진 하나님의 법인 그분의 말씀을 늘 그 입과 혀에 두고 그것을 종일 묵상하면서 읊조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에는 하나님의 법을 견고히 세우고 그것을 묵상하며 그 말씀을 종일 입과 혀에 읊조리는 가운데 그의 걸음이 실족함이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분의 말씀대로 행하기 때문에 좌우의 곁길을 가지 않고 실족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리고 그 말은 또 한편으로는 당신의 법을 마음에 두고서 그렇게 행하는 의로운 자를 하나님이 붙드시고 지키신다고 하는 약속이 암시되어 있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에 여호와께서 정의를 사랑하시고 그의 성도를 버리지 아니하심이로다. 그들은 영원히 보호를 받으나 악인의 자손은 끊어지리로다. 의인이 땅을 차지하며 거기서 영원히 살리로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법을 버리고 제멋대로 완고한 길을 걷는 악인은 끊어버리시지만 당신의 법을 사랑하고 그것을 묵상하는 가운데 그 말씀 위에 행하는 의인들을 보호하심으로 땅을 차지하고 영원히 거기에서 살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은혜로 구속을 받은 복된 저와 여러분, 늘 하나님의 법인 말씀을 마음에 두고서 선을 행함으로 약속된 은혜와 축복을 누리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도전하는 두 번째 명령이 있습니다. 여호와를 바라고 그의 도를 지키라 명령하고 있어요. 삼십사 절에 여호와를 바라고 그의 도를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땅을 차지하게 하실 것이라. 악인이 끊어질 때에 네가 똑똑히 보리로다. 여기에서 여호와를 바라고, 바란다고 하는 단어, 이 카베라고 하는 단어는 기다린다, 기대한다, 기도한다 이런 뜻의 명령어인데, 즉 그분의 나타나심, 그분의 역사하심을 간절히 열망하며 기도하며 기다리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뒤에 따라 나온 단어가 바로 그의 도를 지키라고 하는 말인데, 여기서 지키다, 시모르라고 하는 이 단어는 마음에 간직하여 행하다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성경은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나타나심만을 그저 갈망하며 그렇게 기다리는 수동적인 삶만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는 바를 지키고 행하는, 행하는 능동적인 어떤 그런 삶의 자세를 더불어 요구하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들이 하나님의 역사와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가운데 그분이 말씀하시는 대로 지켜 행하면 어떤 약속을 줍니까? 네가 땅을 차지하리라. 악인이 끊어질 때 네가 똑똑히 보리라 약속하고 있어요. 결국은 일시적으로 득세한 것 같고 일시적으로 형통한 것 같이 보이는 악인은 정작 끊어지고 결국 하나님을 바라고 그 도를 지키는 바로 네가 땅을 차지하고 축복을 누리리라 하고 약속하여 들려주신다고 하는 거죠. 보통 보면요, 인생에서 크고 작은 환난을 지날 때에 그것에 직면하는 사람들의 두 가지 태도가 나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죠. 한 부류의 사람들은 바로 그 인생의 환난을 만날 때 하나님께 나아가 간절히 도움을 요구하는 사람입니다. 또 한 부류는 환난이나 문제로 인해서 오히려 하나님을 원망하며 점점 멀어지는 사람들도 있더라고 하는 거죠.
이 시편의 저자인 다윗은 정말 수많은 세월을 사울의 추적 속에서 도망도 다녀보았고 많은 대적들과 숱한 전쟁도 치러보았고 그 부하들뿐만 아니라 아들의 배신까지 당해보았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그의 탁월한 영성이 뭐예요? 어떤 상황 속에서도 원망과 절망이 아니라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하며 그분의 도우심을 간절히 구한다고 하는 거죠. 그 모든 상황의 주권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그분의 은혜를 구하면서 여상하게 여상하게 믿음의 전진을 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돼요? 오히려 다윗을 죽이려 하는 대적들과 원수들과 추적자들은 다 끊어지고 쇠하여지고 사라지는데 정작 다윗이 그 땅을 차지하고 그의 보좌와 나라가 견고히 서게 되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도전합니다. 여호와를 바라고 그의 도를 지키라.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그분이 신실하심을 우리가 믿기 까닭에 범사에 하나님을 바라고 그분의 도를 지키며 겸손히 믿음 전진하는 복된 우리의 믿음 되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이 도전하는 마지막 세 번째 명령, 온전한 사람을 살피고 정직한 자를 보라 명령하고 있습니다. 삼십칠 절의 말씀에 온전한 사람을 살피고 정직한 자를 볼지어다. 모든 화평한 자의 미래는 평안이로다. 우리에게는 하나님께서 주신 완벽한 계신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그런데요, 말씀 외에도 우리 믿음의 성도들은 다른 사람들의 삶을 통해서도 배움과 깨달음을 얻게 된다고 하는 거죠. 오늘 시편 기자는 우리에게 온전한 사람, 정직한 사람을 한번 살펴보라 라고 우리에게 들려줘요. 하나님을 신뢰하며 정직하게 살았던 믿음의 사람들의 삶을 살펴보고 그들의 장래 일을 또 한번 살펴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알게 될 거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깨닫게 될 거라는 거죠. 어떻게 하나님께서 저들을 구원하셨고 어떻게 저들과 저들의 후손들을 축복하셨는가를 우리가 살펴서 우리가 깊이 배우게 된다고 하는 거죠. 제가 예전에 말씀을 드렸지만 저와 여러분의 삶과 신앙은 우리 혼자 자신으로만 끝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의 삶과 신앙은 주변의 그 누군가에게 또 우리의 후손과 자녀들에게 긍정적으로든 또는 부정적으로든 영향을 끼친다는 거죠. 우리의 삶과 신앙은 하나의 길이 되고 하나의 본이 되어서 그 누군가는 우리를 쫓아온다는 것입니다. 누군가는 사울의 길을 걷는 사람도 있지만 다윗의 길을 걷는 사람도 있다는 거죠. 누군가는 엘리 제사장의 길을 걷는 사람도 있지만 신실한 사무엘 제사장의 길을 걷는 사람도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교회는 사도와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워진 진리의 기둥이라고 들려주고 있어요. 그 말은 우리로 하여금 사도들과 선지자들이 어떤 길을 걸었는가, 저들이 어떤 말씀을 외쳤는가 주목해 보라고 하는 것이죠.
금묵자옥이라고 하는 말이 있듯이 먹을 가까이 하면 검어진다는 말이죠. 누구를 가까이 하는가, 무엇을 가까이 하느냐에 따라서 우리는 그 영향을 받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온전한 사람을 살피고 정직한 자를 보라 도전하고 있습니다. 늘 신실한 믿음의 사람들을 가까이 하고 우리 또한 신실하고 정직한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서 그 누군가에게 선한 본이 되고 선한 길이 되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을 통해 도전해 오는 성경의 명령을 우리의 마음밭에 새겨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라. 여호와를 바라고 그의 도를 지키라. 온전한 사람을 살피고 정직한 자를 보라. 이런 복된 믿음을 가짐으로 주님 앞에 존귀함을 얻고 사람들 앞에서도 선한 영향력을 끼치며 한 시대에 존귀하게 쓰임받는 복된 저와 여러분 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축원합니다.